그런 어디 주둥이를 함부로 내밀고 있어. 멋있게 때리고 콤보도 넣어야 돼. 멋있는 걸로 때려야 돼. 서장군님께서 아, 그쵸. 슈퍼채팅도 주셨는데. 자, 맞는 거 보고 된다. 맞는 거 보고 잘 된다. 에이, 던져버려. 에이, 또 던져버려. 자, 이 친구도 배가 못하는 친구는 절대 아니에요. 제가 어저께 해봤는데 잘하더라고요. 자, 29레벨 친구가 들어왔어. 뉴 유저구나. 자, 어우, 어이구, 초반부터. 어이구야. 던져버리고, 요렇게. 핑들이 이렇게 애들이 다 안 좋냐. 자, 29레벨 친구. 잡아버려. 맞는 거 보고 뒤로 갔다가, 아이구야, 나이키 한번 하려다가, 야, 이거 스턴이다. 아이구. 아, 나이키 한번 잘못했다가 발모가지 한번 잘못 눌렀다가. 시작하지 마. 반달? 에라, 그냥 질러먹어. 깃방맹이. 뭐야, 이거 왜 맞냐? 이 친구 핑 안 맞네. 뒤로 반달. 내 구역. 그렇지. 요렇게 재미나게. 레버가 한들 가벼워졌습니다. 네, 제가 좀 정성을 들여서 구리 접점 조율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잘 돼요 지금. 아, 배가. 아이고, 잠깐만. 아이구야, 빠르다. 손잡이에 WD 마이 바르세요. 야, 안 그래도 저기 뭐야, 이거 낄 때 재료를 팔 때 구리스를 조금 발랐어요. 구리스가 더 낫더라고요, WD보다. 이 친구 잘하는 친구인데? 보니까.
자, 어우, 잡으려고 그랬는데, 야. 역잡기가 잘 돼 있는 친구네. 자, 요렇게. 무전마가리님 안녕하시고요. 반갑습니다. 뉴웨이웨이님, 자, 반가워요. 어서 오십시오. 자, 영님. 맞아, WD는 그렇죠. 오야, 이거 왜 잡혀? 아이, 고참. 그렇지. 요렇게. 이 친구 저번에 해본 것 같다. 느낌이 어제 해본 것 같아요. 어제 일선승방에서 했던 친구 같아. 이 친구 배가 잘하더라고요. 점프 타이밍이 되게 좋았어요. 구리 접점은, 예, 많이 하면은 조율을 계속 해야 돼요. 벌어져요, 간극이. 그래서 벌어지면은 줄여야 돼요. 자, 그렇지. 한 번 더 맞자. 한 번 더 맞자. 그렇지. <laughs> 한 번 더 맞자니까. 자. <laughs> 부속을 갈아 낄 필요는 없고, 예, 그 벌어진 그 구리 접점을 오므려야 돼요. 예, 헐거집니다. 예. 사람이든 기계든, 예, 많이 쓰면 헐거워져요. 뭐야, 왜, 야, 3단 치기가 안 나가, 이거. 자. 뭐하냐? 자, 벌고, 이 친구 점프 타이밍 좀 알겠어. 자, 그쵸? 오메. <laughs> 너 왜 이렇게 장난이 이렇게 심해?
자, 이렇게. <laughs> 자, 예, 맞아요. WD는 시간이 흐르면 윤활 효과가 사라지고, 맞아요. 구리스가 오래 가더라고요. 뭐 이런 거를 하고 있어. 안 통해. 오, 이 친구는 역잡기는 기가 막히네. 역잡기가 장난 아니에요. 오, 장난 아니다. 어우, 야. 자, 우리 김영용님도 오셨고요. 거마 오늘 일찍 게임 하시네요. 즐게 마시고 화이팅이요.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영용님. 자, 맞는 거 보고 된다. 맞는 거 보고 잘 된다. 에이, 던져버려. 에이, 또 던져버려. 자, 이 친구도 배가 못하는 친구는 절대 아니에요. 제가 어저께 해봤는데, 잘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다시 만났어. 나 레버 지금 깔끔하게 수리하고 왔어. 자, 김경윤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아유, 또 잡으려고. 요번에는? 어이, 반다. 보고 잘 된다. 아유, 보고. 도망가야지. 아, 충전도 잘 된다. 예, 아, 요것만 잘 되면 돼. 맞는 거 보고 때리는 것만 잘 되면 돼요. 저는 그러면은 크게 변하지 않아요. 근데 그게 한동안 계속 안 됐는데 모르겠어. 오늘 또 핑이 또 딴 때보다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휴, 요렇게 요번에도 해보자. 아니, 먼저 맞아주지 말라니까. 아, 왜 맞아줘? 자, 할 거 없으니까 맞아주죠 지금. 할 거 없을 때 나오는 현상이에요. 아유, 할 것도 없는데 그냥 한번 대주고 역잡기나 시도해보자. 약간 요런 마인드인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자, 아우, 막 잡으려고 이제. 지금 안 맞았기 때문에 걸고 조급해졌구나. 마음이 좀 조급해졌네, 이 친구. 예, 요즘 구리스도 뿌리는 구리스가, 아, 그래요? 아이고, 두 방을 다 맞네. 잘못된 친구 같으니라고. 맞는 거 보고, 아, 잘 된다. 아이고, 이거 잘못됐다. 자, 바로 그냥 제버 던졌죠.
자, 배가는 친구, 이 친구 29레벨이었던 것 같은데, 자, 어제랑 다르지. 자, 29레벨 2700승 1900패. 못하는 친구는 아니에요. 잘하는 친구예요. 다시. 아하. 어이구. 던져야지. 왜 이렇게 생각이 많어. 일로와. 뭐 하려고 그랬어? 맞는 거 보고. 아, 잘 된다. 맞는 거 보고 반달. 좋아. 이게 잘 돼야 돼. 검은 캔의 전매 특허. 이거 없으면 저도 힘이 없어요. 소문이가 땅이 없으면 힘이 없듯이 저도 이게 안 되면 힘이 빠져요. 자, 땅을 불러와야 돼. 아이, CPS 했는데. 어따. 자, 이런 식으로. 자, 7대0이네. 아, 이 친구 좀 속상하겠습니다. 아하. 약간 멀었죠? 슬라이딩 보고 했는데 약간 멀었어요. 어우, 뭐야, 이거. 어우, 야, 잘 던진다. 아이구야. 그렇지. 왜 스턴 아니야? 스턴! 오, 빨랐어요. 자, 이런 식으로. 구리스도 좋고, 미신 기름도 좋고. 아, 그래요? 바로 잡으려고 그랬구나. 아이구야, 그거 안 맞네. 너 운도 없다.
아, 반달 안 나갔어. 요번에 머리 쓴다. 아, 중손 두 번 했는데. 와, 큰 발이 눌렸죠. 지금 중손 두 번 했는데 발이 눌렸어요. 요런 미스 때문에 제가 전에 하야부사 쓰다가 요거 쓰는데 너무 동작을 크게 했나봐요. 다시 한번 해볼까? 친구 뭐해? 빨리 차 부셔야지. 롤링 어택 계속 하려는구나. 자, 킹받게 지금 달심의 포즈가 굉장히 킹받습니다. 자, 스턴 됐어. 구석으로 가면 끝났죠? 어허. 어허. 이거 되게 잘한다. 와, 이거 저거 하고서 바로 잡는 게 되게 좋네. 앉아중발하고 바로 잡기가 되게 좋아요. 이거 역잡기 되게 잘 안 되네요. 아우, 잘생겼다, 배가. 와. 자, 일로와. 일로와. 자, 알밤장수야. 자, 걸리면 끝나. 자. <laughs> 예, 베가가 달심한테 약해요, 상성으로. 잘하는 달심은 베가한테 지지 않아요. 제가 아직 그 정도는 아닌데 한번 걸리면 끝낼 수가 있어요. 그렇지, 끝났잖아요. 봐봐. 이렇게 되면 끝나요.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자, 예, 예, 요러면 끝납니다. 자, 한번 걸리면 끝나요. 베가는 역잡기가 안 되고 저만 잡을 수 있습니다. 달심의 잡기 리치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네, 계속 잡아요. 구석에 한번 갇히면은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잡기만 실수 안 하면은. 아, 맞달심을 놔버리네. 맞달심.
자, 아우, 이 강력한 대가리끼리. 야, 이거 왜 안 맞아? 우와! 나이스. 와, 이거 한번 살아남을 가드 데미지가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죽어요. 배차 잡읍시다요. 그러니까 달심으로 배차까지 진짜 잡았으면 좋겠는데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역가드로 들어갔죠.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소방차를 못 불러. 자, 이런 식으로. 프레임이 잘 안 나가네요. 또 요건 희한하게 가일 전용 랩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요번에는 장풍! 그렇죠. <laughs> 오, 역잡기. 일로와. 자, 바로 던져. 와. 자, 요렇게 강릉동대형님이 좋아하시는 달달전까지. 예. 29레벨. 요번에는 슬라이딩. <laughs> 던지고. 아우, 야, 왜 잡혀 이거. 자, 공주 알방 한번. 와, 확실히 달심 리치가 길기 때문에 자, 안 통해요. 다시. 이것 봐요. 오, 멋있게 때리네. 자, 다시 요렇게. 아, <laughs> 이 친구가 배가, 가일한테는 배가 하는데 자신이 없었나봐요. 달심한테 더 자신 없었나봐요. 이렇게 때리는구나. 재밌게 때린다. 나도 해보자. 아, 이거 좋네. <laughs> 자, 하나 배웠어요. 한 번 더. 이거 안 맞아. 한 번 더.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대가리로 밀고 들어가요. 하나 배웠습니다. 예. 꿀밤하고 뒤로 빠지면서 중발로 때리기. 야. 슬라이딩. 아, 이번에 실패. 잡고 뒤로 빠지면서 요거. 재밌어요. 야야, 왜 그렇게 맞아? 다시 뒤로 빠지면서. 오, 그게 이겨? 아, 재밌네. 잡고, 아, 한번 잡으려고 그랬는데. 자, 이렇게. 카피 닌자인가요? 사신을 사신이 되게 해주세요. 검은캔님 화이팅입니다. 아, 김태숙님 어서오세요. 아, 어저께, 아, 진짜 막 진저랑 재밌게 해보려고 진저를 불렀는데 제 기대랑 다르게 저 티키타카를 예상하고 일부러 켄하고 가일 나가서 밸런스를 어느 정도 맞추고 하려고 했는데, 와, 어저께 완전 미스매치가 됐죠. 예. 막 사람들이 야, 얘가 보니까 무슨 족밥이었네 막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아, 안타깝더라고. 왜 너는 왜 하필이면은 내 방송에서 족밥이 돼가지고. 그래, 아, 드릴킥 하면 허리 꺾기 하려고 그랬는데 아쉽습니다. 자, 보리, 보리, 오, 야, 잡혔어? 아이고, 너무 빨리 했다. 예. 아, 그래요, 서장군님? 아, 감사드립니다. 예, 아, 못 봤어요. 왜 안 뜨지? 왜 안 뜨지? 서장군님의 슈퍼채팅 너무 감사드립니다. 허리 꺾기 가자. 그냥 잡아버리네. 자, 우리 부글부글님도 오셨고요. 어서 오십시오. 장풍 안 쏴? 자, 이 친구도 달심 잘한다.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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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아, 쌀보리 게임도 지금 벌써 파악 다 했어요, 이 친구. 잡어. 좋아. 오, 이 친구 왜 이렇게 다 잡냐? 알겠습니다. 오늘도 즐게 부탁이요. 화이팅! 서장군님 감사드립니다. 아유, 우리 케빈 형님 오셨고요. 아, 슈퍼 스티커가 좀 안 뜨는 봐요. 아, 죄송합니다. 그런 어디 주둥이를 함부로 내밀고 있어. 멋있게 때리고 콤보도 넣어야 돼. 멋있는 걸로 때려야 돼. 서장군님께서. 아, 그쵸. 슈퍼 채팅도 주셨는데 멋있게 때려야지. 보답을 해드려야 됩니다. 자, <laughs> 멋있는 콤보로. 아, 감사드립니다. 예. 자, 마지막은 사가트? 혼다? 혼다는 안 되는데. 아유, 혼다 골랐어요. 자, 딜교환 해야 돼. 예. 점프 뛰면 약손으로 때리고. 자, 중손으로 때리려고 그랬는데 안 맞았고. 어우, 약손으로 때리려고 했는데 또 안 맞, 야, 잘못했다. 일로와. 중손으로 때리고. 어우, 튀고. 어우, 점프, 점프, 점프 해야지. 그렇죠. 자, 철편은 어떻게 됐나요? 철편한테 오늘 안 그래도 하자고 했습니다. 하자고 했는데 일을 하고 있다고, 자기는 일하러 갈 시간이다, 뭐 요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한 3, 4일 정도 뭘 해야 된다 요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그때 하자고 했습니다. 자, 미리 뛰고. 마음이 바뀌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예. 어이구야, 중손으로 때리려다가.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저도 연락을 했던 거였거든요. 부글부글님 말씀대로. 오늘 뭐 다른 게임을 하는지 안 하는지 보면은 이제 그 친구의 생각을 알 수 있겠죠. 나와 하려고 하는지 아니면은, 예, 그냥 해본 소리였던 건지. 왜 다 막고 있냐? 아, 약손에. 오! 잠깐만, 이거 안 맞는구나. 자, 약손으로. <laughs> 그러니까요. 철편. 아, 철편을 한번 느껴보고 싶었는데, 자, 이 친구 나갔고, 666 7기도 전에 나갔어요.